로마서의 말씀을 가지고 계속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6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선택에서 순종으로라는 제목으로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에서 순종으로. 로마서의 말씀이 신학적인 교리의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다가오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초신자 때, 처음 신앙을 시작할 때는 요한복음보다는 훨씬 어렵게 다가오는 것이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목사님들이 초신자들한테는 요한복음을 먼저 권면하고 로마서를 권면하지는 않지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이 견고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로마서의 복음의 내용을 잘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라고 한다면 교리라고 하는 것은 마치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저도 역시 집을 건축하는 그런 사업에 몸을 담았기 때문에 조금 이해합니다만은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지요. 아무런 계획 없이 시멘트를 갖다 붓고 벽돌을 갖다 붓고 자갈을 갖다 붓는다고 집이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특별한 설계도를 가지고 그 설계대로 기술자들이 기초를 쌓고 그 기초 위에 기둥을 쌓고 콘크리트를 붓고 그 겉면에 벽돌을 쌓고 순서대로 집을 지어가야 그래야 아름답고 튼튼하고 사람이 살만한 집이 되는 것처럼 로마서에 있는 그 모든 교리적인 내용은 우리 신앙의 기초와도 같고 그 기초, 뼈대를 근거로 하여서 살을 붙여서 우리의 신앙이 아름답고 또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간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조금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겠으나 꼭 우리가 거쳐가야 하는 그러한 길이기 때문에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에 거쳐서 반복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설명드릴 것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공부해 나가다 보면은 성경의 말씀을 훨씬 더 통전적으로 혹은 구속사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십자가 구속사를 가장 중심에 두고 잘 이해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주일 오후 예배 때도 우리가 갑자기 성경 공부하니까 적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그래서 쉽지 않으실 수 있었겠지만 이 모든 과정이 우리의 신앙에 유익이 되니 잘 인내하시면서 그 과정을 감당하신다면 훨씬 더 유익이 될 것이다.
물론 우리가 하던 대로 계속 하는 것도 물론 그것이 신앙의 모습일 수 있겠지만 우리가 그동안 부족했던 것을 채우는 것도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은혜의 방편일 수 있으니 성경 말씀 속에 우리에게 편한 말씀만 편식하지 마시고 좀 불편하고 힘들었던 말씀도 잘 이해될 수 있도록 노력하다 보면 훨씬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칭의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칭의의 축복이 우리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하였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창조하실 때부터 사람을 복주기 위해 그렇게 만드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만이 복의 근원 되시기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이 땅에 사람을 만드신 후 그에게 복 주셨다라고 말했는데 그 복의 관계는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끊어졌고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의 복을 인간에게 줄 수 없게 관계는 단절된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은 다시 부으신 축복이 되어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축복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누린 그 믿음은 칭의의 믿음, 그리고 아브라함이 누린 축복은 칭의로 말미암은 축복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그 모든 축복이 다시 시작된 축복의 조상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아니라 우리 역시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도 이러한 틀을 갖고 다시 봐야 되는데, 칭의라고 할 때에는 세 가지의 이 기본적인 내용을 갖고 이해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칭의의 축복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선언하신 내용이죠. 두 번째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가려주신 은혜가 칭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끊임없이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시는, 주입시켜 주시는 은혜가 칭의의 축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로마서를 계속 보면 좋으실 것이고 오늘 본문을 이해하시면 좋겠지만, 자, 이 세 가지가 두 가지의 또 원칙에 의해서 우리에게 적용된다라는 사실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 칭의의 축복은 두 가지의 원칙을 통해 우리에게 적용되는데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원칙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미, 아직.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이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러한 상태에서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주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는 이미 땅땅땅 의롭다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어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모든 대속의 역사 속에 죄사함과 죄의 가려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덧입어서 날마다 날마다 그 은혜로 인해서 살아가는 그 의의 전가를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완성된 모습은 아닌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로움으로 우리가 변화된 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우리가 완전히 변화된 것도 아닙니다. 아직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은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어서 우리가 성화되어가는 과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우리 임주환 전도사가 너무 이제 은혜로운 말씀을 잘 전해주었는데, 그렇게 변화되어가는 성화라고 하는 과정이 있다. 말이 어려워서 성화지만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옛날에 우리의 모든 죄의 습관을 벗어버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덧입는 것이죠. 그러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그 그림을 이해하시고 오늘 본문을 이해하시면 잘 이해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해되기 위해서 제가 정리하면서 조금 위와 아래, 앞뒤로 번갈아 가면서 본문을 어떻게 보면 순차적으로 지금 말씀드릴 것이 아니라 중요한 주제별로 엮다 보니까 조금 앞뒤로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할 것이니까 한번 정리된 내용을 한번 잘 보겠습니다. 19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 사도가 이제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불법과 부정에 우리를 내어주었다. 하지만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그 다음 장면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된 것이죠. 전에는 부정과 불법의 상태에 우리가 있었지만 이제는 의와 거룩함의 상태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우리가 부정과 불법의 상태에서 의와 거룩함의 상태로 변화되는 과정, 이미 부정과 불법을 벗어버렸지만 아직 완전히 벗어버린 것은 아니다. 전에 물론 부정과 불법이 완전하게 우리를 지배한 상태지만 그 완전한 지배에서 아직 벗어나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이제 이미 의와 거룩함을 입었지만 아직 의와 거룩함을 완전하게 입은 것은 아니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좀 어려우신가요? 그래서 이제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이 어려운 것이 아, 그렇구나. 그래서 로마서에 계속해서 이 칭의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구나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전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지요. 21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때에는 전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믿기 전에 불법과 부정 가운데 있었을 때에 그때는 아무런 열매가 없지 않았느냐? 하나님 앞에 드릴 선한 열매가 없지 않았느냐? 오히려 그 마지막은 사망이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 상태, 그때는 어떤 상태였는가? 이제 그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시죠. 그때는 이미 우리가 로마서 5장 6절, 8절, 10절을 통해서 이미 우리가 공부했던 것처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5장 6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연약이라고 말한 것은 helpless라고 번역했다 그랬어요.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없었다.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어떤 존재도 우리 주변에는 없었다. 그래서 완전히 소망이 끊어진 상태였다라고 하기 때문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지, 우리가 어떤 소망이 있어서 어떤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근거가 있어서 대상이 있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로마서 5장 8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라고 하는 것은 내적인 상태를 말한다고 그랬어요. 아직 연약할 때는 외적인 상태, 완전히 소망이 다 끊어진 상태, 내적인 죄인 되었을 때는 내적인 상태, 아직도 죄를 사랑하였던 그 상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을 만날 텐데 그렇지 못하고 끊임없이 우리의 내면은 죄를 사랑하는 거예요. 외적으로는 소망이 다 끊어져 있고 내적으로는 죄를 사랑하고 있을 때. 그리고 로마서 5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것은 관계적인 상태를 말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완전히 끊어지고 끊임없이 대적하는 우리의 모습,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의 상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의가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 전의 상태가 이러했다. 그게 바로 그때에라고 말하는 것이죠. 전에 우리는 이러한 상태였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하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복음이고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의로움이 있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있는 어떤 공로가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무언가 더 나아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복음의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전에라고 설명했던 것이고 그때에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어떻습니까? 이제 예수를 만난 이후의 우리의 삶, 그래서 의와 거룩함을 입고 있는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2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그때의 인생의 마지막은 사망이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생을 얻게 되었다. 왜요? 그 모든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에. 하지만 이 해방의 그림도 역시 이미와 아직이라는 그림으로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서 벗어난다라고 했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지만 아직 완전하게 벗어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래서 어제 우리 임주환 전도사가 잘 전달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마치 이제 인천 상륙작전을 시작하여서 인천의 맥아더 장군이 그 모든 연합군을 이끌고 상륙하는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자, 상륙했습니다. 그러면 이미 그 모든 연합군의 그 진격이 시작되었죠. 하지만 아직 완전하게 한반도를 다 점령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전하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이 지배되지는 않은 상태, 영적인 전쟁이 우리 안에서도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그 내용이 우리가 읽은 본문에 너무 잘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의롭다고 선언하심이 칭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선언하심이 18절에 잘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법정에서 선언하셨어요. 더 이상 너는 죄인이 아니다. 그 모든 죄에서 해방되어 이제 하나님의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이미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죄를 사하시고 의를 입히시는 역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가리워 주시는 은혜가 두 번째 칭의의 은혜다라고 말했는데 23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다시 우리에게 의를 덧입혀 주셔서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복음의 능력으로 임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는 그 모든 죄로 말미암아 사함을 입고 그리고 죄에 대한 가려짐을 입은 사람들이지만 아직 모든 죄가 우리 마음과 심령 가운데 다 소멸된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육신은 아직도 죄를 본성적으로 습관적으로 사랑하여서 하나님께로 나가지 않으면 본능적으로 죄로 달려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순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 내용이 우리 세 번째 잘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의를 전가시키심인데 이것은 우리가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의 의를 경험한다라는 설명이지요.
그래서 똑같이 성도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신의 순종으로 자신의 인생을 드리면 드리는 만큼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을 거룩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훨씬 더 깊이 넓게 또 높게 경험할 수 있게 하신다라는 영적인 원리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불신자를 향하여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 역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면 정녕 죽을 것이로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죽이면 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가 어떤 법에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속사람이 누리는 은혜가 다르다, 사랑이 다르다, 하나님의 의와 거룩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한번 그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제가 정리한 것인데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어떠한 선택이 반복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삶이 됩니다. 항상 우리의 순간순간이지만 매일마다 반복되는 선택으로 인해서 우리는 삶이 결정돼요. 근데 신앙생활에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되어지는데 누구에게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그 순종의 대상에 지배당하는 것이 영적 원리입니다. 끊임없이 육신의 소욕에 순종하면 우리는 결국 육신의 소욕에 지배당하고 죄에 지배당해서 불법으로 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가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게 살 수 있고 거룩하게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우리가 순종함으로 죄를 선택하면 우리의 삶 역시 잘못된 정체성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신앙의 정체성의 원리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혼의 원리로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결혼하면 어떻게 됩니까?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게 되는 것이지요. 이미 법적으로도 그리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도 저 남자와 저 여인이 이제 남편과 아내가 되었다라고 서로 다 믿음으로 고백하였고 또 이제 하나님 안에서 언약한 것이지요. 하지만 결혼했다고 해서 남자와 여자가 온전히 한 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법적으로나 주변 사람들도 다 이 둘이 한 몸이 되었다라고 선언하였고 그렇게 여기고 있지만 진짜로 한 몸이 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평생의 과제예요. 남자와 여자가 각기 다른 집안에서 태어났고 다른 가풍에서 자랐고 다른 습관으로 자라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두 성인이 결혼을 해서 같이 한 몸을 이루는 과정은 치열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둘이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서로를 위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뤄가는 숙제가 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가 예수와 결혼을 하여서 한 몸을 이뤄갑니다. 그때 우리가 예수를 사랑함으로 예수님의 마음에 순종할 때에 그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를 닮아갈 수 있는 것이지, 예수님 싫어요, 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길이 싫어요 라고 스스로 거부하고 끊임없이 자신의 소욕대로 살 땐 그때에는 예수님을 닮는 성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체험해서 그 사랑에 인해서 우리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를 지겠습니다라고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이 당하신 그 십자가의 고난, 그 환난을 우리의 것으로 온전히 받아들여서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지고 그렇게 인생의 여정을 시작해야 환난이 인내라는 것을 낳고 인내는 우리의 인격을 연단시키는 연단이라는 것을 동반하며 그 연단은 결국 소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어서 오직 하늘로만 우리의 소망을 고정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만 우리의 소망을 고정한 채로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질 수 있지, 그렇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고 우리의 육신의 소욕을 만족시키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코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스스로 고백한다 할지라도 그렇게 연단받은 인격으로 천국의 소망을 유지한 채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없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신앙적인 원리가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이죠.
그러므로 그 원리를 부여잡고, 그렇습니다. 주님, 오늘도 나의 육신의 소욕을 부인하고 주님, 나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꼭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그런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